안녕하세요, SOUL의 고대리입니다. 오늘 비가 많이 오네요. 비가 많이 오고 이번 주 내내 비 오고 다음 주부터는 뭐 한파가 몰아친다니까 다들 이제 모두들 건강 관리 잘 하시고요. 오늘 오랜만에 그 영상 찍는 이유는 음, 할리 데이비슨용 아니고요. 인디안 스카우트, 스카우트용 서스펜션입니다. 제가 이 인디안 스카우트 하면은 정말 진짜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은데 엄청나게 문의가 많았었어요. 그, 뭐, 그게 이게 아마 한 오월 달부터 제가 개발에 들어갔었는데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뭐 칠 개월 걸릴 부분은 아니었는데 뭐 내부적인 부분, 외부적인 부분 뭐 이런저런 조건들이 맞지 않아서 그 전에 모델에 비해서 더 나은 모델을 만들기 위해서 하는 게 저희 일이니까 그래서 신형 스카우트가 나왔고요. 어, 몇 가지 저희 제품이 순정 대비 뭐가 다른지 먼저 말씀드려야 되는 게 순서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clears throat> 이 제품이 순정 제품이에요. 순정 제품이고, 이게 제가 지금 좀 진행이 매끄럽지 않은 게 이전에 제가 약 십 분가량 그 영상을 찍었는데 하나도 촬영이 안 돼서 다시 찍는 겁니다. 그래서 버벅대더라도 좀 이해해 주세요. 여기 보시면 아 이게 이제 순정, 순정 제품 assembling 된 제품이고요. 스프링, 실린더, 댐퍼 이 두 가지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얘를 분리하면 이런 모습이 되겠죠. 이 두 가지가 실린더와 스프링이 이렇게 조합이 되면 이렇게 서스펜션 assembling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두 가지 역할이 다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바이크에서 이 실린더를 빼고 스프링만 장착한다 그러면 바이크가 어떻게 가냐면은 계속 울렁울렁 되면서 갈 거예요. 그죠? 노면이 매끄럽지가 않으니까. 그러면은 승차감도 그럴 것이고 주행 성능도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 스프링의 울렁울렁 되는 부분, 예를 들어 스프링이 줄어들었다 늘어나, 늘어났다 할 거, 하지 않습니까? 아, 했을 때 이 실린더가 스프링이 줄어들 때는 빨리 줄어들지 못하게 버텨주고, 줄어든 스프링은, 압축된 스프링은 다시 뻗으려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눌렸다가 펑 튕겨나갈 거를 얘가 펑 튕겨나가지 못하게 잡아줄 겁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의 그래프 곡선이 얼마만큼 플랫하게 가느냐에 따라서 승차감은 정해지는데, 보통 인디안 스카우트 타시는 분들 승차감 너무 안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거의, 어, 거의 전부 다 그러실 겁니다. 전부 다. 한 분도 안 빼먹고. 네. 만약에 아, 나 스카우트 승차감 괜찮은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계시면 체중이 정말 덜 나가시는 분, 뭐 어느 정도냐, 체중이 뭐 삼십 킬로그램, <laughs> 이십오 킬로그램 정도 되시는 분들, 뭐 예를 들어서 육십 킬로그램만 넘어도 절대 저는 힘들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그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저는 항상 서스펜션을 뭘 먼저 보냐면 여기 보시면 보이세요? 여기 보시면 이 크롬 도금이 되어 있는 샤프트가 있습니다. 이 샤프트 지금 무부하 상태에서 한 이십 밀리미터 정도 있어요. 근데 얘가 사람이 앉고 스로틀을 당기면 거의 다 붙습니다. 얘는. 그러면 쇼바라는 게 상식적으로 움직여야 되잖아요. 움직여야 되는데 얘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딱딱한 거예요. 자, 그러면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딱딱하다. 자, 승차감 안 좋습니다. 딱 여기까지 제가 승차감에 대해서 말씀드린 거예요. 근데 저는 승차감을 별로 그렇게 중요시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바이크든 자동차든 주행 안정성이 첫 번째예요. 주행 안정성. 주행 안정성, 서스펜션이 움직이지 않는데 주행 안정성을 확보할 수 없겠죠. 제가 얘를, 얘를, 이, 이 순정 댐퍼를 실예로 말씀을 드릴게요. 얘가 움직일 수 있는 구간은 이십 밀리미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스로틀을 감아버리면, 사람이 앉아서 스로틀을 감아버리면 십 밀리미터조차도 안 움직여요. 자, 그러면 유효 스트로크 십 밀리미터 남은 상태에서 내가 가다가 삼십 밀리미터짜리 장애물을 밟았습니다. 그럼 바이크가 어떻게 될까요? 십 밀리미터는 들어갈 수 있으니까 십 밀리미터는 충격을 흡수하겠죠? 나머지 이십 밀리미터는 지면에서 타이어가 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점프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직선도로에서는 그냥 선에, 선에 각도가 붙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방향대로 턱컥하고 가면 되는데, 이게 코너 들어갔을 때 이러면 진짜 거의 미끄러지는 바이크들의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스트로크 부족으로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이거를 이 다음 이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좀 고민을 많이 한 게 뭐냐면요. 보시면은 이게 저희가 사용하는 실린더예요. 지금 저희 제품의 신제품에 들어가는 실린더 댐퍼입니다. 보시면 이 스트로크 길이가 엄청나게 차이가 나, 나거든요. 저희는 육십 밀리미터고요. 얘는 이십 밀리미터입니다. 얘는 사십 밀리미터짜리 장애물을 밟으면 이십 밀리미터가 타이어가 뜨고요. 얘는 사십 밀리미터짜리 장애물을 밟아도 이십 밀리미터를 더 움직일 수 있어요. 자, 과연 어느 게 주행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겠습니까? 유효 스트로크가 남아있다라는 거는 타이어를 지면에 계속 붙일 수 있다라는 얘기거든요. 근데 유효 스트로크가 남아있지 않고 쇼바가 다 끝까지 들어간 상태면은 절대 타이어를 붙일 수가 없어요. 그러면 뭐 일단은 토크가 전달이 안 될 것이고 제동도 듣지 않을 거예요. 어, 얼마만큼 위험한지는 저는 잘 알기 때문에 항상 유효 스트로크를 중요시하거든요. 근데 스카우트 바버는 정말 움직이질 않아요. 근데 대부분의 바이크들이, 미국산 바이크들은 스트로크가 넉넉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그래서 우리나라는 또 방지턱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항상 불평불만을 많이 갖고 계시고, 전화도 많이 주셨어요. 근데 전화 많이 주셨는데 저는 그분들의 고민은 항상 똑같고, 그리고 제가 그 고민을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몇 가지 조언을 드리면은 대부분의 분들이 승차감, 주행 성능 안 좋다고 하십니다. 주행 성능까지도 말하시는 분들 별로 안 계시고요. 승차감을 주로 말씀하시는데 대부분 주변 분들이 야 그러면 폭스 거 껴, 그러면 올린즈 껴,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근데 폭스도 올린즈도 뭐 레전드도 프로그레시브도 사양이 다 달라요. 폭스 샥 중에 얘랑 똑같은 이십 밀리미터 스트로크를 가지고 있는 애가 있어요. 근데 예를 들어서 주변에서 권해서 아 폭스로 바꾸면 좋아지겠구나 해서 바꿨는데 똑같아. 왜 똑같냐면 이 U 스트로크가 이십 밀리미터밖에 안 되니까 달라진 게 하나도 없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브랜드를 따지죠. 대부분의 분들은 브랜드를 따집니다. 올린즈 끼면 다 좋아지는 줄 알고 폭스 끼면 다 좋아지는 줄 아는데 좋아요. 좋은데 그 사양이 있기 때문에 내가 고민하고 있는 그 이런 어떤 부족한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 스펙을 가지고 있는 제품을 사시면 돼요. 저는 그거를 항상 말씀드리거든요. 저희 제품이 가장 좋습니다. 절대 이렇게 말씀 안 드립니다. 근데 저희 제품은 순정보다 훨씬 좋을 수밖에 없는 게 앞서 말씀드렸던 이 스트로크 부분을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저는 설계를, 저희는 설계를 할 때 스트로크를 가급적이면 많이 빼려고 그래요. 근데 스트로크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전장이 계속 길어지기 때문에 그 맞는 스펙 안에서 설계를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 안에는 가스도 들어가고 오일도 들어가고 뭐 심텍도 들어가고 여러 가지 설계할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정해진 구간 안에서 스트로크를 많이 빼는 건 사실상 쉽지 않아요. 근데 저희는 최대한으로 많이 뺀 겁니다. 많이 빼서 그래서 제품이 이렇게 나왔어요. 뭐 항상 저희 제품 위에 보면은 SOUL 로고가 있고요. 이 제품은 엑스 쓰리라는 제품입니다. 엑스 쓰리. 그리고 전에 것처럼 차고가 조절하는 기능은 없고요. 다만 감쇄력을 조절하는 부분 달려있고, 그리고 스핀 full load 조절하는 부분 다 달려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두 개를 비교를 하면 네, 비교가 되시나요? 많이 다르죠. 이제 겉보기에도 많이 다르고요. 그리고 승차감이나 주행 성능 면에서도 완전히 다릅니다. 뭐 똑같으면 개발할 필요도 없겠죠. 그래서 엑스 쓰리라는 제품이 나왔고, 정말로 제가 뭐 한 달, 두 달, 뭐 일주, 이주 그 문의 주시는 분들한테 계속 미뤘어요. 계속 미뤘는데 너무 죄송해서 서두른다고, 서둘러서 한다고 했는데 이제야 끝났습니다. 이제야 끝나서, 어, 판매는 다음 주부터 이루어질 거고요. 그리고, 음, 가격은 가장 중요한 금액은 백삼십만 원입니다. 백삼십만 원이고, 뭐 다 좋아요. 다 좋습니다. 해외 제품도 다 좋고 뭐 비싼 제품도 비싼 제품 나름대로 값어치는 하겠고, 다만 서스펜션은 구동품이기 때문에 에이에스 사후관리도 신경을 꼭 쓰셔야 되고요. 그리고 저희 SOUL의 가장 큰 장점은 뭐냐면 기획서부터 설계서부터 뭐 가공, 조립 다 사내에서 이루어진다는 거. 그러니까는 뭐 적어도 이 정도 했으면 믿고 구매해 주셔도 뭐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차피 할리데이비슨이나 스카우트나 뭐 다른 기타 바이크들의 서스펜션에 관해서는 저희는 개발을 계속 이루어, 계속 이어서, 이어서 할 거고요. 그리고 항상 저희 회사, 저희 브랜드 관심 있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동안 그 스카우트 승차감 고민하시면서 허리 아프시면서 어, 제품 나오기까지 기다려, 기다려 주셨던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 죄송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절대 장착해서 그, 그만큼의 가치는 반드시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장착을 했는데 시원찮다, 저희는 바로 환불입니다. 네, 그러니까는 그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요. 한번 믿고 써보시면 좋겠습니다. 좋겠고, 그리고 실질, 실질적으로 판매는 다음 주부터 활발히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기다리셨던 분들 순차적으로 네, 장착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뭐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뭐 계속 좋은 제품 열심히 잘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